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씨어스테크놀로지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많은 분들께서 지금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최근에 66,000원까지 정말 조정도 없이 정말 이렇게까지 오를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고민을 할 만큼 정말 66,000원까지 쉴 새 없이 올라가서, 그런데 보시면 한번 여기서 조정을 맞고 나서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는 것 같았지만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면서 이전에 나왔던 이 저점을 깨버렸어요. 가장 중요한 건 그럼 우리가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여러분께서 수익과 리스크를 모두 다 잡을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 특히 여러분들 평균 단가에 따라서 우리가 이 종목의 주가 흐름에 어떻게 대응하면 될지 이 부분을 같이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여러분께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드렸던 적이 있었어요. 자, 언제였죠? 바로 이때 폭락이 나왔던 날이었죠. 딱 봐도 뭔가 세력들이 털고 나간 것 같은 그런 흐름이 나왔지만 제가 여러분한테 5만원까지 급락 고점 찍었을까요? 외인 창고의 쇼핑, 결국 뉴스 터질 10월달까지 버텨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공교롭게도 이렇게 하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갔죠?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들이 이어졌다가 이렇게 내려갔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을 좀 여러분들 끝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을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을 좀 보면요. 자, 제가 여러분한테 볼게요. 셀링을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시킬 가능성이 높아요. 한마디로 얘들이 여기서 어느 정도 시켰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 흐름들이 이어질 거고, 그래서 내일부터 다시 V자 반등이 이렇게 나온다가 아니에요. 얘 분명히 한 번 더 흔들면서 5만원대 초반까지도 밀릴 수 있어요. 그러면 결국 우리는 여기서 한 번 여러분께서 매수 타이밍 잡아 가셔야 된다. 그리고 나중에 내가 여기서 잡은 물량들은 이 고점 뚫을 때 내가 한번 제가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어차피 얘는 한 번 더 어느 정도 반등을 줄 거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드렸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때 여러분께서 분명히 잡으셨던 분들이 오히려 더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재료들 지금 사라졌을까요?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비케어나 아니면 우리가 FDA 승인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의료 쪽과 AI 쪽, 이쪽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면 절대적으로 아니죠. 애초에 제가 모비케어에 대한 FDA 승인 이게 언제 나온다 말씀드렸죠. 빠르면 10월, 그리고 늦어도 11월 달 정도로 아마 나올 거다. 이때 나오면 결국에 미국 시장 진출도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거고, 거기 따라서 이 종목은 요게 고점이 사실 아닐 거예요. 근데 제가 왜 여러분한테 여기까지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면 정리하자라고 말씀드렸죠? 평균 단가가 여기 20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사실 영상을 찍었으면서 여러분 욕을 디립다 먹었던 구간이 언제였죠? 작년도 말이었어요. 아마 기억하셨던 분들은 기억나실 거예요. 제가 여기서 여러분한테 15,000원, 12,000원 여기서 매수하자 말씀드렸는데 이게 8,000원까지 떨어졌었죠. 그러니까 욕을 디립다 먹었다가 결국 이게 우리가 구출까지 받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러분들 평균 단가가 사실 낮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여기서 매수하셨던 분들 분명히 지금 여기서 매도를 하지 못하고 다시 빠지면 여러분께서 본절이 아니라 손실로 지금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리스크 좀 정리를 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재매수 하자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도 결국에 얘들이 이렇게 한번 거래량을 실리면서 내렸기 때문에 한 번은 여러분들을 흔드는 구간들이 올 거다라고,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저번 영상의 핵심이었죠. 자, 그러면 결국 얘는 끝났을까요? 대해서도 아니에요. 결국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얘들이 5만원대 초반까지는 밀릴 수는 있어도 결국 여기서 또다시 한번 횡보를 하다가 다시 올라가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얘는 또다시 한번 올라갈 거예요. 언제까지요? 10월달까지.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적어도 내가 평균 단가 낮다? 그냥 여러분들 차트 끄세요. 근데 내가 만약에 평균 단가가 여기다 하시면 조만간에 한 번 더 흔들 때 여러분께서 이 물량들을 좀 매수했다가 다시 한번 이 고점을 try 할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샀던 물량들은 여기서 매도하면서 어느 정도 리스크를 관리하는 전략들이 필요할 거다라는 거죠. 즉 여러분들 지금 매도할 필요 없대. 우리가 분명히 지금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평균 단가가 높으신 분들은 리스크 관리하는 전략들도 중요할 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 내가 도대체 이 종목 어떻게 공략하면 되는데, 또는 여러분께서 최근에 내가 이 6만원대 매수했다가 지금 손실 보고 있는데 도대체 내가 어떻게 공략하면 되는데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번호 010-2729-696으로 시어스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씨어스테크놀로지 가장 핵심, 언제 여러분께서 매수 매도하면 되는지 제가 이것들 위주로 여러분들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뉴스 같은 것들도 제가 여러분한테 단순히 씨어스테크놀로지 검색해서 나온 뉴스 보내드리고 있나요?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로봇 AI 그리고 AI 의료 쪽, 이쪽 AI 관련된 이야기들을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왜 이 종목이 앞으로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 이런 내용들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시어스 남기시면 되고, 숫자 7도 같이 남기시면요, 제가 또 올라갈 만한 종목들 중에 우리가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들도 제가 또 보내드릴 거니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7도 같이 남겨놓으세요. 돈 내는 거 있나요? 모두 다 무료. 리딩방 운영하나요? 리딩방 운영하지 않아요. 다 문자만 보내드리니까 문자 받으면 판단하시는 거는 당연히 여러분께서 하시면 되겠죠. 저는 여러분한테 문자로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과 타점들을 근거와 함께 보내드리기만 할 거예요. 자, 차트로 돌아가 볼까요? 그럼 가장 중요한 게 여기서 주포들이 매도했냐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러면 음봉이 나왔던 날 9월 8일과 9월 10일 날 이후에 우리가 거래를 한번 수급의 주체를 볼게요. 9월 8일 날 보시면 이때 하락이 크게 나오면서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었죠. 제가 이것들을 여러분한테 강조했던 이유가 평소에 애들이 20만 주 이렇게 쌓이면서 거래량 없이 올렸다가 이때 살짝 털렸기 때문에 결국에 이 물량들을 한번 여러분들 흔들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다음날도 반등이 나왔지만 그렇게 유의미한 거래량이 실리지 않았고, 근데 좀 보시면 이거 보셔야 돼요.
오늘과 어제 엊그저께 거래량은 어땠죠? 눈으로 보셔도 느낌이 오시죠? 아, 이거 결국에 지금 세력들이 매도했다라고 보기가 상당히 애매한 거래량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결국에 지금 개인들이 물량들을 뺏기고 있죠. 이거 어떻게 될까요? 한번 흔들어도 다시 한번 얘는 아무 일도 없단 양 다시 한번 상승 랠리가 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결국에 이렇게 가겠죠. 다시 한번 얘들이 횡보하는 척 하다가 이렇게 야금야금 올라가는 흐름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고점 넘길 때 10만원, 뭐 이렇게 8만원 이렇게도 갈 수 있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진짜 이 종목에 대해서 어차피 본격적으로 재료가 터질 때는 거래량이 팍 실리면서 터질 거예요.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고작 해봐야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니 많이 터져도 20만 주 이렇게 터지는데, 애초에 이 종목이 작년도에 상장했을 때 2100만 주 터진 거 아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터졌던 종목이 고작 지금 이렇게 거래량 적은 거래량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누군가의 지금 장난질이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밖에 없다. 핵심은 결국 오늘 매도했던 창구 매수했던 창구 보시면 지금 개인이 많은 개인 창구에서는 좀 매수, 매도가 거의 보합이죠. 근데 오늘 보시면 메리츠나 모건스탠리 이쪽에서 매수 들어오면서 외인들이 그 물량들을 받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결국에 하락이 나올 때 외인들이 받쳐간다? 이거 조만간에 다시 한번 저점 막혀 있다가 이런 식으로 큰 반등 나올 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즉 여러분들 한 번 더 다음 주에 흔들 수는 있어요. 그래서 뭐 우리가 진짜 많이 떨어져 봐야 얘는 5만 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지만 결국에 다시 한번 여기서 반등 크게 나오면서 갭상승과 함께 다시 한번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올라갈 거다. 이거 우리가 결국에 여기 고점 수준 넘을 때 우리가 비중 한번 줄이실 분들은 줄이셨으면 좋겠다. 지금이 아니라요. 영상 마무리하고 여러분께서 내가 이 종목을 어떻게 공략할지 나도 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번호 010-2729-669로 씨어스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돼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어떻게 문자 받는지 알 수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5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5월 27일 날에 여러분한테 8시 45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35,000원에서 36,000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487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010-2729-6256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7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